CT나 MRI 등의 3차원 의료 영상을 입력받아 환자 모델 생성, 가상 수술 계획, 환자 맞춤형 수술 가이드 모델링을 지원하는 3차원 의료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는 의사의 경험에 의존한 수술에 비해 수술의 안정성을 높이고 수술 시간을 단축하는 효과가 있어 병원과 의학계에 널리 활용되고 있지만 소프트웨어의 국산화가 거의 전무하고 고가의 외산 시스템마저 기능이 부족하여 임상적 활용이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는 국내 실정에 부합하면서 기존 외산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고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3차원 의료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3차원 의료영상 소프트웨어는 환자의 CT, MR 영상으로부터 segmentation 기술을 통해 수술에 필요한 환자의 각 부위를 구획하여 3차원 형상 모델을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환부를 가상으로 절단하고 제거된 부위를 재건하기 위해서 최적의 배치를 수술 전에 미리 수행해 봄으로써 수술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외산 소프트웨어에 비해 직관적이고 자동화된 기능을 제공하여 수술 준비에 필요한 수작업을 줄이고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3차원 의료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는 환자의 CT 혹은 MRI 영상과 같은 3차원 의료 영상 데이터를 처리하여 수술 계획에 필요한 영역을 분할합니다. 분할한 영상은 자동 처리 기능과 수동 수정 기능을 통해 더욱 정교하게 분할되고 이렇게 분할된 영상을 3차원 형상 모델로 재구성하게 됩니다. 분할 단계를 통해 획득한 환자의 3차원 형상 모델을 이용해 가상 수술 계획을 수립합니다. 자체 개발한 mesh healing, Boolean operation 등의 핵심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복잡한 단계가 요구되었던 필수 기능들을 간단한 조작을 통해 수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동 수술 계획 수립 기능을 통해 최소한의 사용자 조작으로 쉽고 빠른 수술 계획 수립이 가능합니다. 수술 계획에 최적화된 기능들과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로 기존의 방법에 비해 수술 준비 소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국내 의료기기 시장은 2010년부터 2015년까지 연평균 6.37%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세계 의료용 시뮬레이션 시장 규모는 2014년 8억 6,300만 달러로 추정되며 2019년까지 연평균 19.1% 성장하며 20억 6,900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존의 시스템이 가진 한계점을 극복하는 3차원 시뮬레이션 및 영상 가이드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임상에 적용하였습니다. 고가의 외산 소프트웨어를 대체하여 다양한 수술 분야에 특화된 환자 맞춤형 수술을 지원하고 의료용 3D 프린팅 및 가상수술 기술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개발한 3차원 의료영상처리 소프트웨어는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해당 분야에서 경쟁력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